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사카에서 꼭 가봐야 할 맛집 4곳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일본의 미식도시 오사카에서 맛보는 특별한 음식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오사카에 숨겨진 보석 같은 맛집들을 함께 여행해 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맛집은 오사카의 대표적인 스시 가게 카메스시입니다. 이곳은 웨이팅이 길기로도 유명해서 미리 시간을 넉넉히 잡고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오사카 현지인들에게도 인기 있는 로컬 스시집으로 신선한 재료와 장인의 손맛으로 유명하답니다. 눈앞에서 바로 만드는 이 스시들, 와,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 쫄깃쫄깃한 식감과 입안 가득 퍼지는 감칠맛은 역시 오사카 스시의 매력이죠. 가성비도 아주 좋아서 배불리 먹고도 부담이 없는 점이 이곳의 큰 매력 포인트랍니다. 오사카에 오시면 카메스시는 꼭 들러보세요. 다음으로 갈 곳은 우리에게도 친숙한 이치란 라멘입니다. 이치란 라멘은 오사카 도톤보리에 본점과 별관 두 곳이 있는데요. 본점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10시까지 영업을 하며 별관은 24시간 영업을 합니다. 오사카에 왔는데 라면을 빼놓을 수 없겠죠? 이치란 라멘은 개별 부스에서 자신만의 라멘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 매력적인데요. 여기서 자신이 원하는 맛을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주문은 자동 판매기를 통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문한 주문판을 참고해서 주문해보세요. 저는 매운 소스를 3배로 했는데 3배는 약 신라면 정도의 맵기였어요. 보통 혼밥을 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은데 사실 누구와 와도 완벽한 경험을 즐길 수 있어요. 후루룩 한 입 먹어보면 이 깊은 국물 맛, 진한 돈코츠 육수가 입안 가득 퍼지면서 면발은 쫄깃하고 국물의 감칠맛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더라고요. 역시 일본 라멘은 특히 국물의 진한 맛 덕분에 만족감이 정말 큰 것 같아요. 세 번째 맛집은 오사카의 별미 오코노미야끼를 맛볼 수 있는 모미지입니다. 모미지는 한국에서 전남친 맛집으로도 유명해졌는데요. 그래서 웨이팅이 길어 저는 1시간 정도 기다렸습니다. 오사카 하면 오코노미야키를 빼놓을 수 없죠. 이곳 모미지는 특히 다양한 재료가 듬뿍 들어가고 바삭하게 구워지는 철판 요리로 유명해요. 모미지에서 오코노미야끼를 직접 구워주는 모습을 보면 군침이 돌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오코노미야끼와 함께 야끼소바, 돈페야끼도 주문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세 가지 메뉴 모두 다 너무 추천드리는데요. 오코노미야끼의 바삭하면서도 촉촉한 식감, 그리고 야끼소바의 쫄깃함과 달콤한 소스가 정말 일품이었어요.
돈페야끼는 오코노미야키와 야끼소바가 함께 어우러져 독특한 풍미를 느낄 수 있어 오사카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답니다. 한국에서도 먹어봤는데 역시 일본에서 먹는 게 현지의 맛이 느껴져서 더욱더 맛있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달콤한 디저트로 유명한 무켄입니다. 무켄은 Osaka 신시바이시 지역에 위치한 포장 전문점으로 다양한 슈크림빵을 판매하고 있어요. 줄이 짧았지만 빵을 수제로 만들어서 시간이 오래 걸려 웨이팅을 1시간 넘게 한 곳이에요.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바로 설탕 코팅을 입힌 슈크림빵입니다. 부드러운 크림이 듬뿍 들어가 있고 겉은 설탕으로 코팅되어 있어 달콤함과 고소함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어요. 보세요. 이 크림이 얼마나 가득 찼는지. 첫 입을 베어 물면 입안 가득 부드러운 크림이 퍼지면서 달콤함이 전해지는데요. 무켄은 오사카에서 조금 특별한 디저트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나만 알고 싶은 슈크림 맛집으로 불릴 만큼 현지인들과 관광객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아요. 오늘 이렇게 Osaka 맛집 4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사카는 역시 미식의 천국인 것 같아요. 카메스시의 신선한 스시, 이치란 라멘의 깊은 국물맛, 모미지의 바삭한 오코노미야키, 그리고 무켄의 달콤한 슈크림빵까지 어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이 있는데요. 오사카를 방문하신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맛집들 꼭 한번 들러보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나라로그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